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자의 삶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처음 만나 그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먼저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려 그물을 걷어 올릴 때 그물이 찢어지는 정도의 물고기를 잡아 올리게 되지요. 이 사건을 통해서 그는 여러 가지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과 나의 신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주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앞서 그물을 내리기 전에는 예수님께 대한 호칭이 선생님이었다라는 것을 오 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경험한 후에는 그 주님을 주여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즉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생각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선생님이 아닌 주여라는 호칭을 통해서 그 생각의 변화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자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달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을 만난 자의 삶에는 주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인생이 된다. 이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요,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 예수님을 나의 주로 또한 나는 죄인으로 고백하고 사시는가, 그러한 과정들이 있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고요. 나는 그 주님 앞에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떠한 일이 생기는가, 구 절과 십 절 앞부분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 절 보세요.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십 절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구 절 십 절을 통해서 놀라고 놀라웠습니다 라는 표현을 통해서 놀랐다라는 표현을 강조해주고 있지요. 모든 사람이 놀란 거예요.
그런데 이 놀람에 대한 어, 표현의 속뜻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십 절 중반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놀람의 의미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한번 십 절 중반절 보세요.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즉 그들이 놀란 것은요, 어, 무서워했기 때문에 놀랐다라는 것이죠. 이 무서워하다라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두려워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이 표현을 우리는 한 단어로 경외라고 이야기하죠. 즉 베드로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경외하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의 삶, 경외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고 있는가. 과거에도 살아야 하는 것이 맞고요. 지금도 살아야 하고요. 앞으로도 경외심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어떠한 일이 생겼는가 십 절 뒷부분에 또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을 만나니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취하는 사명을 허락해 주셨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주어진 사명이 있지 않아요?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버려두고 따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버려두라는 표현이 우리의 일상을 다 포기하고 버리라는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예수를 따르는 것이 가장 먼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버려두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나의 삶보다 예수님의 사명을 우선순위에 두고 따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오늘 나의 삶, 예수님을 만나 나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점검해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하고, 더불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난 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의 삶에는 변화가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하는데 나의 삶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게 하시고, 베드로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도 그 변화를 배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예수님을 만난 자들에게 있다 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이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만난 자의 삶, 그의 삶 가운데에는 놀라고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자 사명을 주셨는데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랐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예수님의 사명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